안녕하세요. 잡학티비입니다. 우리나라 연예인 중 나이를 먹고도 아름다운 모습을 한 연예인들이 매우 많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과학과 의료기술로 나이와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동안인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의료나 과학기술을 빌리지 않고도 젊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과 실용적인 젊은 피부 유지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내용 중 모르고 있던 내용도 있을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랜 동안 동안을 유지하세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나이를 먹고도 과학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젊은 피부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자극을 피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알려드리고자 하는 것은 매우 간단합니다. 앞으로 여러 해 동안 피부를 건강하고 젊게 유지하려면 이 간단한 규칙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규칙을 따른다면 여러 가지 손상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할 수 있고 젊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얼굴 피부는 여리고 자극에 매우 민감합니다. 세상에는 정말로 많은 자극물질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얼굴을 너무 자주 씻는 것은 얼굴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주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얼굴을 씻은 후 수건으로 박박 문지르는 것은 피부에 가장 나쁜 자극물질이며 피부를 문지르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자외선, 과도한 얼굴 근력 트레이닝, 얼굴 마사지와 같은 여러 가지 자극물질들로 인해 피부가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극이 피부에 좋지 않다는 것을 모르고 수건으로 얼굴을 박박 문지르거나 선크림 없이 외출하고 생각 없이 얼굴을 마사지하는 등 자극을 주는 행동을 하곤 합니다. 어쨌든 첫 번째 단계는 이러한 행동을 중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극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다음은 특히 주의해야 할 세 가지 유형의 자극입니다. 먼저 피부에 가해지면 안 되는 자극 중 하나인 피부 문지르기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문지르기는 우리가 생각 없이 하는 자극이지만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자극입니다. 이러한 마찰적인 문지르기는 피부를 확실히 노화시킵니다. 저는 문지르기로 인한 자극에 대해 매우 조심스럽게 대처하고 있으며 땀을 흘리면 느리더라도 땀을 부드럽게 닦아내며 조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일상적인 행동들이 피부의 건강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얼굴에 손을 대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눈, 이마, 코, 입 등 얼굴의 다른 부위를 손으로 만지는 습관이 있는데 자극의 측면에서도 이는 그만두어야 할 행동입니다. 얼굴을 계속 만지는 것은 여드름 같은 뾰루지를 유발할 수 있으며 얼굴을 만지는 것은 필연적으로 손과 얼굴 사이에서 마찰이 발생합니다. 또한 알다시피 우리의 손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물건에 접촉합니다. 그래서 손은 바이러스와 세균 및 기타 오염 물질에 가장 취약한 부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가 항상 사용하는 스마트폰은 오염된 세균으로 가득 차 변기보다 지저분할 수 있다고도 하고 있죠. 따라서 스마트폰을 만진 후에 손으로 얼굴을 만지게 된다면 얼굴에도 동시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전달될 수 있습니다. 또 얼굴을 밀고 당기거나 문지르는 것은 피부에 스트레스를 주고 섬유질을 파괴시킬 수 있으며 이는 주름과 탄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만지는 습관을 꼭 그만두어야 합니다. 얼굴을 만져야 할 경우에는 깨끗하게 손을 씻은 후에 부드럽게 만지도록 하고 피부에 스트레스를 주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얼굴을 씻을 때 마찰을 일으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피부 관리 방법은 거품을 만든 후에 수직으로 얼굴에 얹어놓는다는 기분으로 비누칠을 하고 씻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거품이 얼굴을 미끄럽게 해서 완충해주기 때문에 손을 이리저리 움직여도 상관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자극이 있을 수밖에 없으니 이상적인 방법은 거품을 얼굴에 수직으로 묻혀놓고 씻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얼굴을 세심하게 씻은 후에는 수건으로 박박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고 가볍게 수분을 제거해야 합니다. 피부를 깨끗하게 하거나 얼굴을 매일 여러 번 씻고 싶을 수 있지만 지나치게 많이 씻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피부에 과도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지나치게 많이 씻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피부를 젊게 유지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주 하는 특정 행동에 대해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얼굴 마사지의 자극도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유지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피부의 외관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피부의 탄력에 대해 과도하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입 주변에 주름이 보이는 것을 보면 양쪽 볼을 올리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언급했듯이 이러한 마사지는 피부에 너무 많은 자극을 주기 때문에 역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사지에 의한 과자극은 피부를 이완시키고 피부를 어둡고 무딘 상태로 만들 수 있습니다. 피부를 지지하는 섬유 조직은 피부 표면을 탄력 있게 유지하는 역할을 담당합니다. 따라서 피부를 탄력 있고 젊게 유지하려면 이러한 섬유 조직을 최대한 파괴하거나 자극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러나 피부가 마사지에 의해 밀려내거나 문지르거나 당겨진다면 피부를 지지하는 섬유 조직이 파괴됩니다. 결과적으로 마사지를 통해 피부가 한 번에 이완되고 피부의 탄력이 저하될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를 문지르면 문지른 만큼 피부가 어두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문지르는 동작은 피부의 표면에 자극을 주고 피부 조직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부에 색소 침착이 발생하고 피부가 어두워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피부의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극을 최소화하고 적절한 관리를 제공하여 피부 장벽을 보호해야 합니다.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고 올바른 스킨케어 방법을 따르면서 피부를 적절하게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를 먹고도 젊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자극을 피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피부를 부드럽게 다루고 마사지나 강한 문지르기 같은 자극적인 행동을 피하며 적절한 스킨케어 방법을 따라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노력과 신경 쓰기가 피부 건강과 젊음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젊고 건강한 피부를 가진 나이 먹은 사람들의 특징과 실용적인 피부 관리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 정보를 활용하여 자신의 피부를 올바르게 관리하고 젊은 모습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과학기술을 사용하지 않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는 방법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을 해주시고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랑해요. 고맙습니다.